일단 저희 지사는 일단 영업부, 그다음에 기술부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, 저희 영업부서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치피 하드웨어, 그다음에 브이엠웨어, 오라클, 레드햇, 그다음에 최근에는 아마존 클라우드, 그리고 베리타스까지 전반적인 총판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엔지니어는 에이치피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해서 유지보수, 그 다음에 기타 그 외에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프로덕트에 대해서 설치 지원 담당하고 있죠. 일단 목표라고 한다면은 지금 제가 total provider로서 지금 아이티의 굉장히 빠른 흐름에 발맞추어서 그런 기술력을 기반으로, 그 다음에 저희가 영업 담당 기반으로 해서 일단 최고 목표는 저희 부산, 울산, 경남 지역의 최고의 총판이 되는 게 우선 목표이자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제일 큰 특징이라 한다면은 어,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원스톱 서비스라고 할 수 있고요. 가령 예를 들어서 본사 같은 경우에는 각 프로덕트의 담당자분이 한 명씩 배치가 되어 있지만, 저희 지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 명의 영업사원과 한 명의 기술 지원들이 많은 업무를 같이 담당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다른 분들한테 넘긴 건 아닌 저희가 총괄적인 피엠 역할을 하면서 원스톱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게 제일 큰 특징이라고 봅니다. 아, 우리 한정인 책임연구원이 지금 구 년 차거든요. 막내인데, 막내인데 구 년 차예요. 그래서 그만큼 저희는 지사 같은 경우에는 근속연수가 제일 깁니다. 다른 사업부랑 비교해서 퇴사자도 잘 없고요. 그래서 이제 소위 얘기한 저희가 눈빛만 보고 얼굴만 봐도 어떤 일을 원하는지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다 캐치가 되기 때문에 그런 효율성 기반으로 하나의 네트워크처럼 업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어디보다 효율성 있는 업무를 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죠. 어려운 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려운 점은 하나도 없어요. 어려운 점 하나도 없는데 굳이 찾자면은 지사에 있어서 일을 하면서 도움이 부족한 부분이 본사에 많거든요. 가령 저희가 일을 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본사의 각 사업팀들한테 저희가 요청을 해요. 그럴 때 정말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많습니다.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못 사준다는 게 저희는 제일 단점인 거죠. 네. 취준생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일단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떻게든 사회 경험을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영우 디지털을 초이스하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절대 본인이 실수에 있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, 그러니까는 실수를 할 수 있죠. 사회 초년생이니까. 그러니까 그런 실수를 하더라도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선배들이 있는 그런 영우 디지털을 초이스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저도 영우디지털에 스물여덟 살에 첫 직장을 잡아서 일을 하고 있는데, 네, 첫 직장이었어요.
어, 처음, 어.
스물여덟에 입사를 했어요. 지금 어느덧 제가 마흔둘이에요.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제가 처음에 선택한 직장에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그런 경험은 쉬운 경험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이 회사에 대한 애착도 있고 그만큼 내가 앞으로 나가자는 방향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같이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. 우리 후배님들도.